오늘의 이야기, 치치에 대해.
치치도 피를 마셔야 할까?
그건 강시가 아니라 뱀파이어야.
그럼 치치의 팔이 갑자기 떨어지진 않겠지?
그건 강시가 아니라 좀비야.
역시 여행자, 모르는 게 없네. 그럼 강시는 무슨 특징이 있는 거야?
체조?
맞아, 체조할 줄 아는 게 바로 강시야.
하나, 둘, 치, 치, 둘, 둘, 흐, 으.
두 번째 이야기, 클레에 대해.
클레는 참 재밌는 아이야. 기사단의 모두한테 사랑받고 있으니 기사단의 마스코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지.
페이몬이랑 클레라. 누가 더 위일까? 아, 페이몬은 마스코트가 아니지. 페이몬은
흥, 딱 봐도 무슨 말인지 알겠네. 너무 많이 해서 하나도 재미없거든. 응? 클레랑 놀려고 온 거야? 에헤, 끝났어요!